뭐야, 이게? 어, 아술 먹을이 없는 거구만. 그래도 중급 훔쳤네, 나이스. 뭐또 가져갈 만한 게 있나? 아짐다또 아, 무겁네. 잠깐만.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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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우 버프 달리는 거 봐. 뭐지 이건? 뭐죠 이게? 식재료 물량 만드는 거? 모르겠으나 일단 만들어본다 아, 실패다, 는구나 아, 너무 슬퍼. 대마법사님 아, 무것도 없으시잖아? 싱겁구만. 기타 제로템? 이게 기타 제로템 아니야? 이건 왜 있냐? 드래곤의 뼈가 진짜 드럽게 무겁다고? 와개 무겁다. 이거 뭐야? 이거 15, 30 정도 되네? 뭐야 이게? I think he's looking for you. I'm not sure. Just, well, mind what you tell him, all right? No, no. Well, I don't think so. Okay, okay. Between the two of us, there are rumors about him that this advisor position he has is a sham. And it's... 뭔가, 뭐야, what 뭐야. he's really doing is spying for the Thalmor, trying to feed them information. Whether it's true, I can't say. You're welcome. Oh, yeah, the b o p a 그리고의뼈안맡겨지는데 얘도 무게가 다 차서 그런가? 이건가 그래? 네가 네 입으로 얘기했다. 대 많이 들어지잖아. 잠깐만. 음. 됐어. 아 거기 있어. <laughs> I don't want to see you treating any of these books poorly. You are you. now in the Arcanium, of which I am in charge. It might as well be my own little plane of oblivion. Disrupt my Arcanium. Ah, 나오면 이렇게 말이 없어집니다. Do you require assistance? Hmm. If you're feeling adventurous, I'm always looking for somewhere to valuable book. books from some more dangerous locations. We well alright, here. I scribbled down the last place I'd heard about. Check it out. But be careful. I know what you want. Word travels fast around here. This is big mystery. Well, you don't even need to ask. No, I don't have anything for you. Not anymore, anyway. I said not anymore. Orthorn stole a number of books when he ran. Some of the victims may have had some relevant information. If you Ah, 이럴 때 라세가 있어야 되는데. 또 뭔지 모르겠고요. 뭐 음. 파인드 아, 뭐야 이거. 아마 또어이 새끼가 안카노구나이 짱놈의 새끼 이거. something was discovered in Sarthol that was significant enough that Tolfdir sent a new member of the college alone to deliver word. that sounds precisely like the sort of thing that should matter to everyone, especially me. thank you for your help. you may go now. are you quite sure we need to be speaking? 나 아, 나오세요. 아이. 해요 나오. 나오시라고요. 나가야 되니까. 가서 Even with the college's laid-back attitude, there are still some things that are off-limits. 그래? <laughs> 왜안 지나가지냐 이거? 진나게지네 드디어 소매치기 할 때다. 뱀파이어? 뱀파이어도 될수 있다던데. 그럼, 뱀파이어 되면, 스카이, 아, 뭐지? 드래곤본은 어떻게 되는 거야? 드래곤본이면서 뱀파이어가 되는 거야? 잠깐만, 어디까지 가는 거요 여기까지 가라고? 잠깐만, 이거 퀘스트 아닌 것 같... 같은 느낌. 맞아? 씨발. 개멀어. 개멀어. 미친 게임으로 뭐. 한패 다시 하자고 알겠어 저까지만 가고 끝내자 오늘 걱정 말어 대충 스토리는 때려 박을 수 있으니까 때려 잡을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 와, 너무 먼데 잠깐만. 어, 희생양이다. 잠깐만, 저기요. 이게, 그, 뭐야. 소매치기를 해야 이속이 빨라져요. 그래서 턴것 뿐이에요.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저기 또, 그 이속 간에 오고 있는 거구나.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털어야 이속이 빨라져요. 그래서 터는 것 뿐이에요. 뭐야, 저거. 이때 새끼들이 거 뭐야? 이거 영혼을 포획, 영혼, 영혼을 포획했다는 게 뭐야? 영혼 포획, 여기서 쭉 가서 산을. 하나를 넘고, 하나를 더 넘어야, 목적지잖아? 빈 소울잼 있어서? 그 소울잼은 왜 채우는 거임? 근데? 그러면? 그걸로 뭐, 마법부여 같은 거 하나? 음, 음, 음. 아하. 충전치. 어, 있던데? 보니까 위에 딱 표시되던데. 와우, 염소를 잡았다. 어 레벨업. 이거 매직카 무조건 매직카 닥치고 매직카. 소환 마법. 아 소모 좀 많이 필요하네 잠깐만. 아, 그거 다 달면 소울 점으로 채우는 거야? 아, 그만, 아, 이거 70, 60 이렇게 되면은 활, 활 했다가 한번또 궁술 한번 활도 살짝 만져야 되는 게 잠깐만, 이속, 이속 오셨네. 안물어 봤잖. 안물어 봤잖냐. 활은 다 좋은데 이거 계속 1인칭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게 아이씨. 불편해가지고 충전치가 달라. 어? Uh -huh. 뭐야 이거? 너 뭐야? 피해. 다 피해. 뭐야 수 새끼 너. 뭐지? 이 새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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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잠깐만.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유, 리디아, 데려올 걸. 그 어, 뒤졌다. 이제. 어, 어! 와, 개 아파. 뭐야. <웃음> 꽂혀서 <웃음> 꼬챙이 꽂혔네 잠깐만. 아, 농부 꺼져봐봐 너.. 마법 조항 없어서? 새끼들.. 잠깐만 이거.. 설마 다시 설정해줘야 되냐? 여기 한번 털고 가자. 뭘 따라와, 너는? 어, 뭐야? 뭐야? 죽여버린 거야? 역시 역시 세다니까. 아아아 아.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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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느려져 느려져 잠깐만 어디갔어 어디갔어 어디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 아니, 왜 이렇게 세냐,쟤네? 마법정 없다는 이유만으로 내가 이렇게 털리는 거야? 개같네. 활로 깔짝댈 게 아니야. 뭐야, 이거? 근데 한 번에 죽어 야, 애들 개 많은데, 잠깐만. 피해, 피해, 무빙 쳐, 무빙 쳐 잠깐만 와 벌써 죽었어? 아, 잠깐만 아, 오지게 빨리 죽네? 잠깐만 아니, 해골은 좆밥인데, 어쩔 수 없지. 도망가야지, 지, 지구 끝까지 쫓아올 기센데 와, 지구 끝까지 쫓아올 기센데 올라올 수 있으면 와봐라 올수 있으면 와봐 나 내가 모르는 길로 가는 중이니까 왜 이렇게 쎄 쟤네? 견습 네크로맨서인가 그거였는데 지게 쎄네 뭐야? 이게 다다 돌렸다. 다다 돌리고 들어왔다. 뭐지? 뭐 아이템이 있는 것도 아니구만. 너는 색, 너는 내 크루면서 없으면 너는 씨. 뭣도 아니야. 알겠어? 우리 건방지게 해골 따위가 마법 저항이 있어야 안아프구나 일단 자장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가다가 벵고로랑 이런거 만나면은 뭔데 또 뭐야 이거 별게 다.. 너도 내가 호구로 보이냐? 호구 맞나? 잠깐만 아닌듯? 아니 이 새끼 뭐가 이렇게 어디가? 아이 어, 새끼 도망다녀 노래 꺼주세요. 끝났으니까. 좋아요. 저긴가? 아니다, 산 하나 더 넘어야 됐다. 와, 드럽게 멀어. 이게 책 하나, 책 하나 찾으러 가는 거지, 지금. 세개다 찾으러 가는 게 아니라. 아, 뭐야, 여기. 들어가야 되는구나. 얼음이라 그냥 올라가지는 줄. 뭔가 불 타고 있는데? 아니구나 다리구나. 또 뭐야 여기는? 아 아까 왔던데가 여기 잠깐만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야 돼. 트어트어트어트어트어아이 비비기가 되는 게 너무 좋고. 일단은, 돌아. 보지 여기는? 여긴가? 아닌데? 얼랑 멀었는데? 음, 자웅을 겨뤄보자. 안쪽, 새끼. 아, 야너 자꾸 나 때, 떼... 나 때리지 마라 너. 뒤져, 한 번만 더 걸리면. 이건 뭐 한대야, 이게 뭐한데 이게? 아하, 문 여는 거구나. 죽어. 죽어. 막고. 야 너무 너무 세게 때리는 거 아니야? 개 세다운데. 이렇게 쎈데 아까 한두 방에 죽는 거면은 걔는 진짜 세다는 건데. 잘못 들어왔나? 잠깐만. 여기서 직진. 뭐 할게 없어요. 다 알아서 해주네. 돌아서 나갑시다. 여기 할 때가 아니야. 지금 노래 꺼주세요. 전투 끝났으니까. 뭐야? 여기 메모드야. 어, 거인, 거인 있는 곳이네. 좀만 더 돌면 나오니까 뭐 거인 뭐 자극만 안 하면 안 때리잖아. 일단 저장 혹시 몰라서 잡으러 오네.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갈 거예요. 됐구만. 이제 슬슬 보여야 될 텐데? 아직 안 보여. 음. 그래서 재밌는 것 같아요. 자유도가 뒷받침이 되니까 용량이요. 어, 근데 금방 깔리던데 다 왔나? 드디어 좀 많다. 다 왔다. 아 오지게 멀었다 진짜로. 저 누구 있는데? 요새 도착. 어 지금 좋아할 때가 아니잖아. 잠깐만, 잠깐만. 어이. 어 뭐야? 계약하잖아. 사움 끝이다 법사들이 잘 맞아주네 근데 치료를 해? 너도 뒤져 너도 터질 거니까 피해 있고 역시 모넌 모넌에서 갈고닦은 노웨임 자, 오늘 스카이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